노원병 더불어민주당 김성환 후보와 미래통합당 이준석 후보가 후보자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인 선거 채비에 돌입했습니다. 두 후보의 핵심 공약은 교통 환경 개선인데요. 박선화 기자가 두 후보를 만나봤습니다.
노원병 더불어민주당 김성환 후보가 출근 인사에 나섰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대면 자체가 어려워지자 출근 인사로 선거 운동을 대신하고 있습니다.
상계동 주민들이 성원해 주셔서 국회의원 보궐선거로 당선이 됐었잖아요. 재선이 된다면 청사진을 잘 그릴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마음으로 재선에 도전합니다.
김성환 후보의 핵심 공약은 동북권 삼 대 광역교통체계 개선, 창동 차량기지 개발이 시작되면 이 일대 교통 혼잡이 예상된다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지티엑스 C노선 사업과 케이티엑스 의정부 연장이 신속히 추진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
노원의 창동 차량기지와 면허시험장이 개발이 돼서 좋은 일자리들이 만들어지면 그게 이 주변 교통체계랑 연관이 돼야 되잖아요. 지티엑스 C 노선, 어, 이게 이제 조기에 완공될 필요가 있고요.
이십육 일 오후 미래통합당 이준석 후보는 후보자 등록을 마쳤습니다. 이준석 후보는 이번이 세 번째 총선 도전이고 김성환 후보와는 지난 보궐선거에 이어 두 번째 대결이라며 설욕을 다짐한다고 밝혔습니다.
사실 제가 이제 김성환 후보와 두 번째로 붙는데요. 그 당시엔 삼 당의 후보로 이제 나왔었기 때문에 당세가 약했다라는 평가를 좀 받았었는데, 이번엔 제일 야당의 후보로 나왔기 때문에 뭐 아주 좋은 승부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
이준석 후보의 주요 공약도 교통환경 개선입니다. 이 후보는 첫 총선 출마 제일 공약이 지하철 사 호선과 칠 호선 급행열차 추진이었다며 이번 총선 공약 역시 사, 칠 호선 급행화라고 밝혔습니다.
제가 처음 선거 나왔을 때부터 사 호선, 칠 호선 급행화를 내걸었었는데, 그 당시에는 상대 후보들이 굉장히 비현실적인 공약으로 묘사했었는데, 이번 선거는 뭐 후보들이 그 지하철 급행 공약 거는 거 보면서 제가 좀 앞서 나갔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지난 보궐선거에 이어 두 번째 진검승부를 앞두고 있는 김성환, 이준석 후보. 두 후보 모두 양보 없는 치열한 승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박선화입니다.